찬 바람이 부는 이맘때면 눈에 띌 정도로 살이 찔 수밖에 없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일지도 모르겠다. 부쩍 추워진 날씨 탓에 운동은 고사하고 집에서조차 움직이지 않아 갈수록 체중이 늘어나기 때문이다. 곧 개강도 다가오는데 어떻게 이 살들을 다시 뺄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다면 지금 바로 냉장고를 뒤져 연어를 먹는 게 좋겠다. 흔히 말하는 먹으면서 살 빼기의 진면모를 제대로 느낄 수 있을 테니 말이다. 최근 국제학술지 International Journal of Obesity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당시 연구진은 과체중인 성인 남녀 삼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연어를 섭취했을 때 체중이 감소했다. 이들은 피실험자들을 식사 시간에 연어를 제공하는 그룹과 제공하지 않는 그룹으로 나눴고 약 이 개월 후 변화를 확인했다. 연어를 섭취한 그룹은 눈에 띄는 체중 감소량을 보였으며 섭취하지 않은 그룹은 오히려 체중이 약 일 킬로그램 증가한 것을 알 수 있었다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연어를 그냥 섭취하기보다는 구이로 먹었다는 점이다. 연어를 구우면서 나온 생선 기름이 이들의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을 준 것으로 나타난 것이다. 연어를 비롯한 모든 생선의 기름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데 이는 중성지방 수치 및 염증과 혈전을 줄이고 심장박동 안정화에 영향을 준다. 이로 인해 자연스레 몸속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도맡아 하며 건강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을 제공하게 되는 셈이다. 축 처진 뱃살을 지금 당장 빼고자 마음먹었다면 어서 생선을 구워 먹도록 하자. 꼭 연어가 아니어도 좋다. 다이어트의 적인 줄로만 알았던 생선 기름이 오히려 당신의 지방을 완전히 불태워버리는 역할을 착실히 수행해 줄 것이다.